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화사한 계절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기쁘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길 바라면서 톡톡 튀는 룰루랄라 신선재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초대 게스트분은요, 어, 포천 고모리 야외 공연 노래자랑도 어, 많이 하시고요. 또 반월 아트홀 콘서트, 또 수레 아트 콘서트, 또 포천 산정호수 라이브 공연, 어, 또 행복 노래자랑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다수하는 가수죠. 어, 요즘 아주 어, 핫하게 뜨고 있는 일명 포천의 젖소 부인 유지아 가수님을 모시고 어, 룰루랄라 어, 홍보차 아, 또 오셨답니다. 자, 그럼 네, 앞으로 모시고 룰루랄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유지아입니다.
어우, 의상이 아주 그냥 개나리 핀 것처럼 엄청 보기 좋아요.
반갑습니다. 아, 네네네. 좀, 예, 연해 보이나요?
예뻐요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조금이라도 영하게 보이기 싶어서 노란 옷을 입어봤습니다.
네. 네. 아, 잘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 뭐 우리 젖소 부인 유지아 가수님은 네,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뭐 <laughs> 뭐를 입으셔도 네, 어 진짜예요.
네네. 아, 별 말씀이요. <laughs> 아, 아, 정말 그런가요? 아, 우리 신 작가님도 못지않게 너무 아름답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.
<laughs> 아, 어, 요즘에 또 행사도 많으시죠?
아, 요즘엔 그냥 좀 선거철이라 무슨 행사를 잡힌 게 있는데 그 취소가 되고 그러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조금 속상은 한데 그래도 선거가 잘 끝나면 또 이제 공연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.
아, 네. 아유, 빵빵하게 많이 잡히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네.
제가 요즘 아주, 응.
<laughs> 그렇진 않아요. 봉사도 많이 다니고요.
네.
그래도 조금씩 찾아주는 데가 있네요.
아니 유튜브만 열면 아이고 우리 유지아 젖소 부인 또 가수분이 얼마나 이렇게 많이 또 올라오는지.
음, 네네. 아, 그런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워낙에 노래를 좋아해서 예, 많이 그냥 놀러 다니면서 찍고 그래요.
네.
<laughs>
네, 저도 또 찐팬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저도 손 작가님 찐팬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네.
어, 우리 또 이제 첫 곡이 나오셨으니까 어, 소중한 당신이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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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이 곡은 또 어, 누구 곡이지?
음.
네.
아, 우리 그 딕캐밀리 리더 조태복 선생님이시라고요.
네. 네네.
작사를 해주셨어요.
아, 그러셨군요.
예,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이태강 선생님도 작곡을 아주 예쁘게 잘 지셨는데 아직 소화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.
아우, 네.
<laughs> 네네.
선생님 두 분 선생님을 아주 잘 만나셔가지고, 네.
네네. 아, 훌륭하신 분인데, 아, <laughs> 잘해야 되는데.
네. 아니, 뭐, 유지아 가수님 노래 하시는 거 보면 아주 가창력도 좋고, 네.
네. 네.
뭐, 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.
엄청 잘하시더라고요. 그럼 우리 이쯤에서, 네, 첫 곡 듣고, 네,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어, 유지아 가수님의 첫 곡이죠. 소중한 당신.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어느 날 보석처럼 다가와준 그 사람, 좋은 친구가 되어서 우리 사랑을 알았죠. 내 마음 깊은 곳에 간직한 당신이기에 가슴 아픈 우리 사랑을 말할 수가 없네요. 보고 싶은 이 마음 눈물만 흐르네. 사랑했지만 전하지 못한 그 말 바람에 전할게요. 내 마음 깊은 곳에 간직한 당신이기에 가슴 아픈 우리 사랑을 말할 수가 없네요. 보고 싶은 이 마음 눈물만 흐르네. 사랑했지만 전하지 못한 그 말 바람에 전할게요. 사랑했지만 전하지 못한 그 말 바람에 전할게요. 바람에 전할게요.
소중한 당신. 어, 하이라이트 부분 바람에 전할게요. 아유, 네, 아주 좋네요. 아우, 가창력이 그냥 어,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. 원래 잘하시지만. 어? 어우, 아니 젖소 부인 <laughs>
아, 네네네. <laughs> 괜찮았나요?
엄청 좋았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어, 네.
<laughs> 네.
아니 젖소는 어, 안 하고 룰루랄라처럼 노래만 계속 부르시나 봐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룰루라처럼 노래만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. 노래를 워낙에 좋아하니까요.
네.
뭐, 마냥 부르래도 마냥 나올 것 같아요. 지금도. <laughs> 네네.
어우, 진짜 신경질 나.
어, 예. 왜 그러세요? <laughs> 아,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잘해요.
칭찬이라도 듣겠습니다.
네.
네네네.
아, 요즘 또 그 무슨 특별한 일 같은 건 없어요?
아, 특별한 일이 뭐가 있을까요? <laughs> 아, 네.
무슨 응.
특별한 게 어, 없어요.
없어. 아, 나 진짜 뭐 여쭙고 싶은 거 있었어요.
<laughs> 네네네. <laughs> 네네네네.
어. 어, 요즘에 그 보면은 그 거기가 산장호수 다리인가요?
네? 산장호수.
응.
네.
그 무슨 다리 다리 있던데?
아,
노래하시는 곳?
아, 거기가 둘레길이에요.
아, 네.
산정호수의 둘레길에서 예, 그 다리라고 표현을 못 하고요. 그냥 산정호수 둘레길이라 그러면은 모든 게 통합이 돼서 예, 얘기가 되는 거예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산정호수 다리는 잘 모르고, 아, 그러면은 이제 그 포천에 그 전곡 그런데 이제 뭐 비득일랑 그런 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거기 다리는 금시초문이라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
네네.
아니, 근데 거기서 맨날 맨날 노래하시더라고요.
어, 포천 그러면 산정호수 다리에서 노래는 안 해봤어요. <laughs> 네네.
그럼 거기 예, 예, 예.
호수 옆에 예예. 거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.
어. 아, 그러니 그, 그런가 봐요.
네네.
그 버스킹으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네네. 아, 산정호수요?
예, 응.
산정호수는 버스킹은 그렇게 이제 요즘에 많이 안 하고 작년에 또 많이 했거든요.
음.
또 올해는 아직 이제 계획 중이고 있어요.
예.
네.
아, 그러시군요.
네네.
어, 그, 그 노래를 제가 듣다 보면, 어, 아주 노래도 엄청 많이 여러 곡을 부르시더라고.
네네네. 아, 네.
예.
좋아하고 어, 너무 많이 부르나요, 제가?
예.
<laughs>
아니, 다 소화를 하시니까 뭐 아주 다수의 곡을 부르시는 거죠.
네. 음.
어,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, 어, 또 우리 유지아 가수님 또 타이틀곡을 많이 부르는 것보다 커버송을 많이 부르시는 것 같아.
아, 네네네, 맞아요. 커버송을 많이 부르고 다니고 있습니다.
어, 아니, 본인 곡을 많이 부르셔야지.
네. 아, 네, 저희 곡도 많이 부르지만 그래도 가수들은 또 남의 노래도 많이 불러줘요.
네. 네.
또 제 노래도 불러주지 않을까요?
아, 그렇죠.
<laughs> 네네네.
아, 저도 제가 못하는데.
음, 네.
아, 저도 이제, 어, 소중한 당신. 네, 저도 연습해서 불러보려고 했는데, 아유, 제 실력은 아직.
<laughs> 아유, 별 말씀 다 하세요.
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 곡이 또 이 집이 그리운 사람이네요.
네. 네네.
네.
네.
그거는, 그 곡은 또 누구 곡이신 거예요?
어, 김용 선생님이시라고 그 작곡을 해주셨고요. 작사는 조태옥 선생님이 또 하셨습니다.
아, 그 곡도 또 조태복 선생님이세요?
네네네. 네네네. 네.
아, 그 조태복 선생님은 또 드럼의 대가시잖아요.
네네네.
예. 아, 그러시구나. 또 조태복 선생님도 또 어, 요즘에 보면 눈물 때문인가? 눈물 때문에.
네네.
어, 엄청 아주 핫하게 그냥 막
네, 많이 올라오고 있더만요. <laughs> 우리, 네.
<laughs> 네, 네. <laughs> 다음에 한번 모셔야죠.
네, 네.
네. 우리 그럼 또 이쯤에서 어, 그리운 사람 이집.
네.
네, 듣고 또 룰루랄라 또 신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.
차창가에 어리는 그 사람 가슴에 안아주며 속삭여주던 말, 사랑의 돛이 있어서 바람 따라간다고 내 손을 잡아주던 그 사람, 내 인생에 단 한 번 와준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. 가슴은 쓸어 안고 운다. 더위 노래 나를 두고 떠난 사람, 서로가 사랑했던 나를 아픔으로 남아있으리. 차창가에 어리는 그 사람 가슴에 안아주며 속삭여주던 말, 사랑의 돛이 있어서 바람 따라간다고 내 손을 잡아주던 그 사람, 내 인생에 단 한 번 와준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. 가슴은 쓸어 안고 운다. 더위 노래 나를 두고 떠난 사람, 서로가 사랑했던 나를 아픔으로 남아있으리. 사랑아 미련이 남아있다면 더미 노래 돌아와줘.
그리운 사람. 아, 아주 뭐 보이스가 뭐 튼튼해가지고, 네, 아주 시원시원하게 어, 듣기도 좋았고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네, 우리 유지아 가수님 그리운 사람, 네, 많은 파이팅 바랍니다.
네.
아, 노래 정말 진짜 계속 계속 듣고 싶어요.
네, 이 집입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네, 이제 삼 집도 나와야 되겠네요, 그럼?
아직 계획 없어요. <laughs> 예.
아, 이제 이 집이니까 그래도, 어, 이 곡도, 어, 이것도 언제 받으신 거예요?
아, 이거는 이천, 이천이십일 년도에, 이천이십이 년도에 받은 거예요.
그래서, 어.
이거는.
좀 한참 됐네.
네네. 네네.
음.
소중한 당신 받고 일 년 있다가 이제 바로 또 받고. 근데 발표한 지는 작년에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그걸 발표를 했어요.
예. 예.
네.
예. 어, 또 이렇게 뭐 이 작곡 작사가 선생님들한테 인사드리는 자리가 사실은, 어, 많지가 않잖아요.
네네.
그죠? 네. 또 이렇게 모처럼 만에, 어, 저희 또 룰루랄라에 또 오셨는데, 어, 이 자리를 비롯해서, 네, 또 인사를 또 드리는 것도, 네, 또 오월은 가정의 달이고 또 스승의 달이고, 그렇죠?
네. 네, 그렇죠.
네, 네,
뭐, 근데 참 안타깝게도 재작년부터는 그래도 스승의 그런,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없어져가지고 좀 안쓰럽긴 하더라고요.
네. 어.
엊그저께도 스승의 날이었는데 찾아뵙지도 못하고 인사도 못 드렸습니다.
아, 네.
사실 너무 죄송스럽습니다. <laughs> 네.
아, 왜 빨리 오지 않아?
네, 안 간, 어, 그게 또 그렇더라고요.
<laughs> 그래.
네. 네, 평상시에 이렇게 좀 자주 찾아뵙고 해야 되는데, 어, 또, 어, 왜 안 가지는지 모르겠어요.
맞아요. 예. 음. 아, 맞아요.
<laughs> 네.
예전처럼 이렇게, 어, 뭐라 그럴까?
네.
좀 정서적으로, 어?
네, 맞아요.
예, 예, 예.
네, 네.
뭐, 이 모든 게 또 뭐 이렇게 벅적벅적 하니까 그렇겠죠?
음. <laughs> 음.
<laughs> 또 마음은 항상 그렇지 않은데, 예, 뭐, 어, 안부 전화라도 자주 하시고,
그렇죠. 네. 네, 안부 전화 자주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네, 뭐 학생이 꼭 찾아오지 않아도 선생님들은 또 다 아실 거예요.
어, 이게, 이게 죄송스럽기만 합니다.
<laughs> 네.
네, 작사가 작곡가 선생님, 네, 우리 유지아 가수님한테 이렇게 좋은 곡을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
저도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네, 앞으로 이제, 어, 많은 또 활동을 하셔야 되잖아요.
네네.
음, 어, 또 무슨 계획이라든가.
음, 계획이야 이제 저희는 항상 그래요.
음, 음.
항상 무대가 좀 저희들이 설 수 있는 무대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. 우리 가수들은 또 이제 지역의 가수들도 많이 진짜 중요하지만 어디 다른 데서도 이렇게 좀 불러주셨으면 저희 가수들한테는 그거 같이 좋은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생각을 들고 또 많이 활동하기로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아마도 이제, 어, 이 룰루랄라, 네, 이 프로를 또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고, 네, 우리 또 예쁜 유지아 가수님, 네, 어, 섭외가 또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요.
아, 우리 우리 지금 신 작가님이 또 울룰랄라 또 이거 맡아서 진행을 하시니까 또 이렇게 빛나잖아요.
네.
아름다운 우리 신 작가님이 옆에 계시니까 자주 이제 뵙겠어요.
아, 네, 저도요.
<laughs> 네네네네 네.
네, 모든 게 다 룰루랄라야.
네네네. 아, 룰룰라라 진짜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죠?
<laughs> 네.
참 좋은 단어예요. 음. 어, 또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이제 헤어질 시간이 거의 다 와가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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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죠? 네. 또 지인분이나 팬분, 가족분들께 네, 간략한 인사.
음. 음. 아, 우리 저기 저희를 이제 또 우리는 항상 저희 바깥사던 <laughs> 우리 신랑, 예, 예, 저희, 예, 예, 어, 항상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나온다고 좀 뭐, 좀 이렇게 조금은 불만은 있어요.
아, 네네네. 부근, 네. 네. 음.
응? 조금 요즘엔 조금 불만이 있는데 그래도 눈 감아주고 제가 하고 싶은 노래를 또 하게끔 이렇게 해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.
아, 네. 네. 네.
그리고 우리 가족 항상 건강하고, 음, 그거 같이 더 바랄 거 없는 것 같아요. 네.
아, 네네, 맞아요. 네. 어, 우리 유지아, 어, 부구님, 네, 우리 유지아 가수 노래 엄청 잘하시니까 팍팍 밀어주세요. 네, <laughs> 가족분들한테도 항상 좋은 일만 있길 바라면서 우리 마지막으로 또, 어, 사랑님, 금잔디, 네, 사랑껌, 어, 네, 그 곡 마지막 곡으로 들으면서 또 다음에 뵐게요.
네. 네. 사랑껌. 네. 네. 네.
네, 어, 우리 유지아 가수님 버전으로, 네, 사랑껌 들으면서, 어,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, 룰루랄라 심선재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. 사랑이야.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. 너를 위해 나를 버렸어. 광대처럼 울고 웃었지. 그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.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. 하지만 사랑은 달라. 난 다시 울지 않을래. 사랑도 하지 않을래. 달면 씻고 쓰다고 뱉는 것보다도 못한 세상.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뭐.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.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. 사랑이야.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. 아무 때나 갖고 놀다가 버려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는 없어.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. 하지만 사랑은 달라. 난 다시 울지 않을래. 사랑도 하지 않을래. 달면 씻고 쓰다고 뱉는 것보다도 못한 세상. 참다가 화가 나면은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뭐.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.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.